오늘은 전국 각지의 명물 통닭집 다섯 곳을 소개해드립니다. 추억의 맛, 원조 통닭의 진수를 느껴보시죠. 맛과 역사로 선정된 국내 대표 통닭집 top five. 첫 번째, 수원 용성통닭. 경기도 수원 통닭거리의 대표 명물으로 두툼하게 숙성된 생닭을 가마솥에서 튀겨낸 전통 통닭. 바삭한 튀김옷과 촉촉한 속살의 조화. 기본으로 나오는 통집튀김, 닭발튀김도 인기가 있답니다. 두 번째, 수원 진미통닭. 수원 통닭골목의 원조 격인 진미통닭, 닭똥집 닭발튀김도 함께 제공되며 전통 스타일의 푸짐함이 특징이죠. 세 번째, 대구 허대구통닭. 대구 지역에서 오래 사랑받는 브랜드. 후라이드와 간장 양념 적용한 전통 통닭의 조합이 특징이죠. 네 번째, 서울 한남동 한방통닭. TV 유명 인사들도 자주 방문하는 한방 재료가 들어간 건강 통닭. 찹쌀, 대추, 은행 등을 넣고 한약재 풍미가 살아있는 통닭으로 유명합니다. 다섯 번째, 이태원 서울 엉터리 통닭. 이태원 경리단 골목에 정감 있는 통닭집으로 바삭함의 끝판왕이라 불리죠. 연예인 단골집으로 작은 가게지만 입소문이 자자합니다. 여러분도 전국 곳곳의 전통 통닭집에서 추억의 맛을 느껴보세요.